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EBS 온라인 클래스 화상 수업을 학생의 화면에서 어떤 경로로 들어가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EBS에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면 첫 화면이 뜨는데요. 내 클래스 먼저 들어가 주시고요. 평소랑 똑같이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1학년 4회 여기 탭을 들어가시면은 화상 연습이라고 이렇게 선생님이 연습 요런 화상 수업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셔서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화상 연습이라는 화상 수업 강의가 이렇게 있죠. 그런데 지금 보면 여기에 이렇게 입장이 바로 안 뜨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먼저 해야 될 중요한 단계가 있는데, 자, 여기에 그게 뭐냐면 수강 신청 버튼을 꼭 누르셔야 됩니다. 자, 수강 신청 버튼 눌러 볼게요. 자, 수강 신청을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밑에 화상 수업 입장 버튼이 뜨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눌러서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선생님이 방 입장이 안 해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건데, 만약에 했다고 하면 수업 입장이 자동으로 되게 됩니다. 자, 한번 선생님 걸로 같이 로그인을 해볼게요. 자, 입장 버튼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카메라랑 오디오를 조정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카메라 켜고 오디오 끈 상태로 수업 입장을 눌러주시면 선생님과 다른 친구들의 얼굴이 보이면서 화상 수업이 시작이 됩니다. 나갈 때는 이렇게 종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강 신청을 하시고 배움터에서 화상 연습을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마이 페이지에서 화상 수업을 입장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녹화하겠습니다.